허리통증 발목교정 골반교정 고관절교정 기혈테라피 지도교수 월선 김용필.
여기 선생님은 발이 틀어졌어요. 발목이만 틀어진 게 아니라 골반, 고관절까지 전체적으로 틀어진 거를 교정하면서 지금 발바닥이 아프다고 하니까 발바닥 보시면 혈액순환이 안 돼서 허연데 기혈수저로 발뒤꿈치를 꼭꼭 <laughs> 눌러주신 다음에 오장육부 반사구 쪽을 괄사를 쭉 해줘요. 그 다음에 여기까지 해주시고 전체적으로 해주시면은 혈색이 많이 돌아왔죠? 네, 쭉 발목도 돌려주시고 쭉 꽉 해서 자, 이렇게 접어서 차차차 접어서 차차차 눌러주고 힘 빼시고 자, 힘 빼시고 자, 한번 볼까요? 짜자자자자 짠! 각도도 맞았고 딱 맞았네.
체형교정지도사 교육문의 공일공 사일팔일 오사사이.